네, 본문이 많이 길었는데 또 읽어주시느라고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을 바라보면서 인사할 때 주 안에서 믿음으로 부자 되세요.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믿음으로 부자 되세요. 자, 네, 할렐루야. 네, 일주일 동안 또 잘 지내셨죠? 정말 우리가 어떤 이민 생활 가운데 또 주님 안에서 주신 어떤 믿음으로 또 정말 믿음이 더욱더 강성해지고 또 부자를 이룰 수 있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이 머문 자리에는 늘 흔적이 있다고 하죠. 좋은 흔적이든 나쁜 흔적이든 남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산이나 계곡을 가게 되면 늘 쓰레기나 어떤 캔 같은 게 남아있는 그런 기억도 나고요. 또 어떤 사람이 왔다 가면 오히려 원래 있던 자리보다 더 깨끗한 자리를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떤 누군가가 머물면 그 사람의 흔적들이 당연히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애국가들은 뭐 더 좋은 흔적을 남기는 것이고, 음악가들은 음악을 통해서 흔적을 남기는 것이고, 미술 화가들은 어떤 그림을 통해서 그 사람의 어떤 작품들을 남기죠. 여러분 잘 아시는 아브라함 링컨 같은 경우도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그는 사실 무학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그렇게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냥 노예를 해방시킨 훌륭한 대통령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 링컨이 했던 말 중에 나는 잡초를 뽑고 좋은 꽃으로 심고 싶은 사람으로 남고 싶다라는 말을 했는데 정말 그런 훌륭한 대통령이 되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마찬가지로 신앙인으로서 어떠한 흔적을 남겨야 될까? 이렇게 저도 누군가를 생각을 해보면 그 사람의 어떤 모습들이 그려지는 것들이 있어요. 우리 신앙인들은 정말 이 아브라함 링컨처럼 잡초를 뽑아내고 정말 믿음의 신앙으로 믿음의 부자가 더욱 강성해져서 또 아름다운 어떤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사무엘하 이제 시작이 되어지는데, 우리가 지난주간에 이제 고난주간하고 부활주간 건너서 이제 사무엘하로 넘어왔잖아요. 근데 이 사무엘 3장 1절이 사실 사무엘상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의 결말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무엘하 3장 1절이 앞으로 사무엘하 끝날까지의 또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먼저 3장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의 짐과 다윗의 짐 사이의 전쟁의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짐은 점점 악하여 가니라. 그러니까 사울 사무엘하에서 3장이 딱 되면 이제 사울이 블레셋에 의해서 죽게 되잖아요. 그리고 사울이 이제 죽는 것이 사무엘하 그래서 시작을 하면서 그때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이제 어떻게 이스라엘로 올라갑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서 헤브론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올라가면서 여기서 뭐라 했냐면 사울의 진과 다윗의 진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그러니까 그 바로 하나님 허락해서 바로 올라갔던 것이 아니라 자그마치 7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요. 근데 7년 동안 그 마지막 2년은 7년 6개월에 유다의 민족에서 그 남쪽에서 있으면서 2년 동안 전쟁 가운데 치르면서 내전을 겪고 결국은 이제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왕 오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뭐냐면 사울의 진과 다윗의 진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늘 이민 생활이 어떤 내가 신앙의 뜻 가운데 살아가려고 해도 그게 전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어져요. 근데 어떻게 했길래 다윗은 정말 뭐라 했냐면 점점 강해졌을까? 사울은 왜 점점 약해졌을까? 오늘 3장의 말씀을 통해서 본문 중심으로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사실 다윗은 어떠한 사람이었어요? 늘 인간적인 모습이 너무도 많이 보였었어요. 정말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그런 어떤 기도도 많이 하고 했던 사람이지만 늘 어떤 도망을 갈 때도 자기 하나님께 묻기 전에 뭐 어떻게 했었어요? 그냥 자기 생각으로 블레셋에 도망을 갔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진짜 중요할 때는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었던 사람이 있었죠. 오늘 이제 3장 2절에서 5절까지 보니까 아까도 이제 본문을 많이 읽으셨는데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요? 그 다윗의 자손들을 다 소개를 해줘요. 근데 한 사람으로부터 온 자녀가 아니라 아내들이 몇 명인지를 모르겠어요. 와. 근데 여기에만 나온 것이 아니라 열왕기상 18장에도 보면 그 또 아내를 통해서 나온 것도 있지만 첩을 통해서도 자녀들이 다 기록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그때 시대에는 일부 다태자라고 해서 많은 아내들을 거느리기도 했었는데 뭐 자녀들이 많으니까 그것이 하나의 점점 어떤 번성해지는 축복일 수도 있어요. 겉으로 보여지는 것들은 엄청난 축복이죠. 그러나 한국 속담에 뭐라고 말을 해요? 많은 가지에 바람 잘 날 없다. 자식이 많으니까 이게 끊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결론에 보게 되면 이 자녀들이 이제 기록되는 순서에 의해서 늘 자기의 괴롭힘을 하고 또 하나의 전쟁, 삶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왕이 될 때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신명기 17장 5절에서 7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우리 한번 이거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부터 17절까지 시작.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으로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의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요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군사를 위해서 그 병거를 많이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게 또 충성을 다했지만 인간적인 모습들이 너무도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대의 위인이라기보다 그 시대의 풍파에 따라서 같이 흘러갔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다윗이 이렇게 집안이 강성해졌을까요? 다름이 아닌 진짜 어려울 때 그는 늘 하나님을 붙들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도 이민 생활하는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떤 위인으로서 어떤 잘나서 신앙생활 잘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점점 강성하게 해주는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건강을 잃을 수도 있고 재산을 잃어버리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건강을 잃고 건강 잃은 건 회복되어지면 되고 재산 잃은 건 다시 모으면 돼요. 그런데 그 건강 잃은 걸로 인하여서 오히려 건강 때문에 아니면 하나님을 멀게 된다면 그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재산을 잃었지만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붙들 수 있다면 저는 그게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건강을 잃었다 할지라도 그걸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붙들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더 믿음적으로 더 강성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들이 일어나는 가운데 그것을 하나님과 연결하지 못하고 모든 것을 내가 해결하려고 할 때 사울의 집안처럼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우리 계속해서 보면 사무엘하 3장 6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의 집과 다윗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지금 남쪽 유다에서 헤브론에서 다윗이 이제 그 밑에 장군 요압과 그 아사헬하고 그렇게 해서 같이 성장이 되어지고 실질적인 어떤 권력을 잡고 있어요. 그런데 그 북쪽에서는 이제 사울의 집안에서는 실질적인 이제 사울이 이제 죽게 됨으로 말미암아 누가 권세를 잡고 있어요? 아브넬, 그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권력을 잡고 있어요. 근데 아브넬이 대단히 용맹한 장군이었습니다. 되게 지혜로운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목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누구를 세우는 거예요? 꼭두각시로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세웁니다. 그래서 이스보셋과 그렇게 되어지는데 여기서 엊그제 우리 변상철 말씀님이 또 토요일날 말하는 것처럼 리브가 그 누구 이름을 리브가를 이제 첩을, 사울의 첩을 어떻게 동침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스보셋이 뭐라고 말합니까? 왜 당신은 그 왕의 사울을 욕되게 하느냐? 왜 그거를 리브가를 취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아브넬이 취한 이유가 뭐예요? 어떤 사울을 욕되는 부분도 있지만 되게 나라는 사람이 되게 강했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울의 리브가를 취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런 실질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다고 어떤 선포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오히려 회개를 하지 아니하고 그때 뭐라고 말합니까? 너를 왕으로 세운 사람이 누구냐? 내가 너를 세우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이 일로 인하여 분쟁이 일어나 버립니다. 어떻게 돼요? 이스보셋하고 아브넬고 이제 갈라지게 돼요. 그러면서 이 일로 인해서 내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를 세우지 않았느냐. 그래서 내가 이제 나를 통해서 이 다윗이 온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진지 안 세워진지 두고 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 크리스찬들은 뭐냐면 항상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실질적으로 내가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하게 하셨다고 하는 게 고백이 우리 크리스찬들이에요. 그런데 똑같은 실수를 범하는 것이 아사헬 같은 경우도 알죠. 얼마나 개인적으로 능력이 있었는지 몰라요. 노루보다 정말 빠른 그런 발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때도 배경을 보게 되면 이 아브넬 장군과 이 남쪽 요압의 어떤 다윗의 그 군사가 있었는데 둘이 전쟁을 같은 이스라엘 민족이니까 아무래도 싸움을 치르게 되면 전쟁이 손실이 크니까 아브넬이 먼저 제시를 합니다. 너희들의 12명을 데리고 와라. 우리도 12명을 보내서 한편 경쟁을 해보자. 그래서 어떤 기선제압도 하고 또 전쟁의 손실을 줄이고자 내었는데 이때 그 모든 것들이 딱 잘 되어졌는데 어떻게 되면 남쪽 유다에서 전쟁으로 이기고 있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그렇게 돼서 그냥 끝날 판국이었는데 거기에 누가 있었어요? 이 아사헬이라는 사람, 요압의 동책, 세 번째죠. 세 번째가 와가지고 그 아브넬을 끝까지 쫓아갑니다. 야, 나 쫓아오지 말고 우리 군사에 있는 군복 벗어가서 그냥 그를 가져가 하는데도 계속 쫓아오니까 어떻게 돼요? 그걸로 창을 돌려가지고 찍었는데 워낙 빠르다 보니까 그게 죽게 돼버립니다. 사실 그 아사헬은 정말 뛰어난 사람이었고 개인적인 능력이 있었지만 자기 어떤 공로를 세우고 싶었던 거거든요. 나타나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들이 너무도 다양하고 훌륭한 분들 정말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세우려고 내가 영광 받으려고 하게 되면 좋지 못한 결과를 맞게 돼버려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달라스 우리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각자에게 주어진 위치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이 하셨다는 고백을 통해서 함께 나아가야지, 그것을 내가 치려고 하게 될 때 거기서 우리는 교만의 태방의 성공이라고 거기서 넘어지기 쉽거든요. 그러면서 이 지혜를 구하죠. 어떻게 말합니까? 사무엘서 3장 12절입니다. 네, 사무엘하 3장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그러니까 아브넬이 이미 이제 이스보셋과 틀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다윗에게 손을 내밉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들에게 돌아갈 터니 미갈을 나에게 그 증표로 내놓으라고 말을 하죠. 사실 이 미갈이라는 것도 어떤 상징적인 의미들도 가지고 있었죠. 사울의 딸이었었고 또 이 다윗은 뭐라고 말을 해요? 자기의 아내, 그 블레셋 백문의 표피 100비를 얻어오면, 사울이 그 전쟁에서 100비를 얻어오면 너에게 상급으로 준다고 했는데 200피를 오히려 더블로 해서 받아왔던 아내였어요. 그래서 내 아내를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정말 보내줍니다. 사실 이스보셋은 되게 어떻게 보면, 아니 이스보셋이라네, 그 아브넬은 어떻게 보면 원수였었잖아요. 적이었었잖아요. 근데 그렇게 손을 내미니까 이 다윗이 어떻게 돼요? 그를 위해서 또 잔치를 베풀어 줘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이 다윗 가운데서도 그 모습에서도 하나님의 품성을 품을 수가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오늘날 내가 신앙생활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한테 다시 기도하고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돼요? 우리를 품어주는 것처럼 이 다윗의 모습에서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분명한 적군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들어올 때는 다시 어떻게 돼요? 그들을 또 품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신앙생활한다 해서 어렵다고 해서 아까 말대로 다윗이 점점 강성해지는 이유는 뭐라고요? 그렇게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 가운데 또 어떤 모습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으로 그 모습들을 닮아가요. 그런데 아브넬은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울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말한다고요? 내가 세웠다는 거죠. 이스보셋을 내가 세웠다고 말을 하고 또 이 다윗도 내가 당신을 도와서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답은 되게 간단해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 하나님이 점점 강성하게 해주는데, 그렇지 않고 내가 모든 것을 내가 하려고 하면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되면 우리도 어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어요. 또 그 어려움에 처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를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 사무엘하 3장 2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3장 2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왕도 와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함이라 하고. 다시 말해서 이제 왕에게 이제 그 아브넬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던 거죠. 근데 아브넬이 오게 되면 아브넬이 아까 어떤 사람이었어요? 엄청난 장군이에요. 용맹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밑에 누가 있었어요? 요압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압이 사실 아브넬이 온다니까 시기를 해버린 거예요. 질투를 하는 거죠. 왜? 이 아브넬이 엄청난 용기 있는 장군이었는데 지금 다윗에게 또 옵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 위치가 어떻게 돼요? 예, 아무래도 밀린다는 그런 생각도 있었고, 또 하나 나중에 결국은 이게 보게 되면 이제 아브넬을 이 요압이 죽이게 되는데 왜 죽이게 되죠? 왜 죽이게 됩니까?
아사헬.
예, 아사헬을 동생을 죽였었잖아요. 아브넬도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를 죽이지 않으려고 했는데 창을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워낙 빨리 나왔기 때문에 찍혀서 죽였잖아요. 동생에 대한 복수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백성들이 아까 말대로 이 일로 인해서 이제 요압도 또 죽임을 당하는 안타까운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오늘 이제 본문에서 나오진 않지만 이제 결론은 어떻게 되어지냐면 사무엘하 3장 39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다윗이 요압을 공개합니다. 시작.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결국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 어떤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또 좋지 못한 결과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삶 가운데 실수도 할 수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아까 말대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왕으로 허락을 하셨지만, 바로 허락을 하셨지만 바로 그냥 올라갈 수 있었던 게 아니에요. 아까 말한 2년 동안 전쟁이라는 걸 치르면서 그럼에도 뭐예요? 다윗은 철저하게 기다림이 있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물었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하면서 움직이는 모습들이 보게 됩니다. 우리들이 인생 가운데 삶 살아가다 보면 이민 삶 가운데 늘 전쟁 같은 삶이 있기 마련이에요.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메시지들이 있어요. 근데 그냥 그렇게 하나님이 주셨다 모든 것이 형통하고 되어지냐? 그렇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마다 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까? 기복주의 신앙이 아니라 그걸 하나님과의 붙드는 관계의 끈을 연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붙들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윗이 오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철저하게 따라서 그 복이 점점 강성해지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다윗이 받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